첫 번째 종목 고민은요, 스튜디오 산타클로스인데요. 매수가는 만 천오백구십 원, 비중 이십오 퍼센트 가지고 계신다고 합니다. 오늘 스튜디오 산타클로스가 팔 점 칠이 퍼센트 큰 상승세 보이면서 이 웹툰 관련주로 또 상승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. 네, 구천칠백 원에서 만 칠백오십 원 선까지 오늘 고점을 찍어내기도 하면서 오늘 장중에 가장 큰 고점에서 거의 마무리를 지었네요. 네, 최근 흐름 살펴보시면 사 거래일 연속으로 좀 빨간불을 켜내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스튜디오 산타클로스. 매수가는 만 천오백구십 원, 비중이 이십오 퍼센트 가지고 있다고 하십니다. 어떻게 대응할까요?
네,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최근에 저도 기사를 봤었던 것 같은데요. 네, 굉장히 좋은 기사가 났었죠. 여러 가지 투자 기사도 있었고, 근데 역시나 기관에서 투자를 단행하기 시작했습니다. 최근 사 거래 연속 이 기관에서 물량을 굉장히 들여가면서 올리고 있습니다. 이 빨간 네, 계단식 상승이 전부 다 기관에서 매수한 물량임을 보실 수가 있죠. 역시 계속해서 기관에서 가격대를 올려갈 것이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지금 매물대가 그렇게 높은 매물대는 아닙니다. 지금 보시면 지금 굉장히 저점에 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. 그래서 지금 뭐 비중이 이십오 퍼센트라고 하셨는데 제가 볼 때는 올 뭐 이번 달 안에 충분히 넘어가실 수 있을 것 같고 만 오천 원 선까지 네, 이 종목은 조금 목표가를 가져가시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제가 볼 때 사실은 이제 지금 매수하신 가격쯤에서 한번 조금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일 수 있겠지만 그 부분이 지난다면 어, 더 높이 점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흐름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. 특히나 작년부터 우리나라 K 컨텐츠들이 굉장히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으니까 올 한 해도 여러 가지 컨텐츠들이 또 전 세계를 휩쓰는 그런 시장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까 이런 부분들 좀 바라보면서 간다면 이 스튜디오 산타클로스에서 또 좋은 작품들 만들어가면서 굉장히 좋은 흐름 보여줄 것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.